영어를 처음 배우시는 분들이 영어를 이렇게 말로 하고 있을 때 자주 교정하게 되는 부분 중에 하나가 젊었을 때라는 표현을 할 때예요. 젊었을 때. When I was young 이렇게들 많이 표현하시죠. When I was young. 그리고 이게 맞아요. 젊었을 때라는 말이긴 해요. 그런데 이 when I was young이라는 표현에 대해서 우리가 좀 이해를 하고 있어야 되는 게 when I was young, 내가 젊었을 때라고 얘기를 한다라는 거는 즉 현재, 현실에서는 그렇지 않다, young하지 않다, 젊지 않다, 즉 늙었다라는 얘기죠. 근데 문제는 이 표현을 심지어 30대 초중반, 후반이신 분들도 이 표현을 쓰신다는 얘기인데 사실, 아니 물론 30대 초중반이더라도 늙었다라는 기분이 들 수는 있어요. 그런데 전체적인 그 나이의 범위를 전체적으로 놓고 보면은 늙은 건 아니죠. 그쵸? 40, 50대 중반이더라도 늙은 건 아니죠. 그래서 중년이라는 말이 있는 거잖아요. 그쵸? 어쨌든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이 아셔야 되는 표현이 뭐냐면 when I was younger 라는 표현이에요. Younger. 이걸 비교급으로 표현을 해서 지금보다 젊었을 때라는 그 때를 나타내는 이렇게 표현해서 나타내는 건데 이게 정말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의외로 큰 차이가 나요. 꽤 젊어 보이시는 분이 when I was young 이라고 하면은 정말 어색하고 이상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정말 그냥 대놓고 늙으신 게 아니라면 when I was younger 이렇게 표현하는 습관을 좀 들였으면 좋겠고요. When I was young, when I was younger 이거 말고도 어렸을 때라는 의미로 when I was little 라고 하는 경우도 있으니까 이것도 여러분 추가적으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렸을 때 when I was little 이렇게요. 물론 어렸을 때를 when I was little 말고 when I was a kid, when I was a child 이렇게 얘기를 할 수도 있는데 저는 그냥 보통 when I was little 라고 표현을 많이 해요. 이거는 뭐 개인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을 수는 있는데 여러분이 더 어감이 더 끌리는 쪽으로 하시면 돼요. When I was little, when I was a kid, when I was a child. 근데 개인적으로는 when I was little 라고 저는 많이 하는 편이고요. When I was growing up 이라고도 해요. 내가 자라고 있었을 때는, 내가 성장하고 있었을 때는 우리말에서는 잘 안 쓰는 표현인 것 같은데 영어에서는 의외로 꽤 많이 쓰는 표현이에요. When I was growing up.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알고 있으면 좋은 게 when I was in school, 학창 시절 때라는 그런 얘기를 하죠. When I was in school. 근데 when I was in school 그냥 이렇게만 얘기를 하면은 이게 물론 이제 그 대화가 어떻게 흘러가고 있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겠지만 대학교 때를 나타내는 경우가 많아요. When I was in school 그냥 이렇게만 얘기를 하면은. 그래서 when I was in middle school, when I was in high school, 중학생이었을 때, 고등학생이었을 때 이거를요. When I was a middle school student 이렇게도 얘기를 할 수 있는데요. 전체적인 그 사용의 빈도를 보면은 when I was in middle school, when I was in high school, when I was in university 이렇게 표현하는 경우가 더 많아요. 이제 그 의미적으로 보면은 중학교를 다니고 있었을 때라는 의미에 더 가까워요. 그런데 뭐 그게 그거잖아요. 그렇죠? 중학교를 다니고 있었으면 중학생이었으니까.
근데 이제 우리말에서는 중학생이었을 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경우가 더 많죠. 중학교를 다니고 있었을 때라고 하기보다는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when I was a middle school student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물론 이게 틀린 건 아니에요. 그런데 제가 개인적으로 권장해 드리는 거는 when I was in middle school 이렇게 그냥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중학생이었을 때, 고등학생이었을 때 이런 얘기를 할 때는 심지어 when I was in 부분을 생략하고 얘기를 하는 경우도 많아요. In middle school 하고 그냥 얘기를 하는 경우도 많아요. In middle school, in high school, in university 이렇게요. 근데 이것도 언제나 그렇듯이 문맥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질 수는 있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추가할 내용이 나이가 들면서 나이가 들수록이라는 표현이 있어요. 그쵸? 나이가 들면서 나이가 들수록. 나이가 들면서 이거는 as I get older 라는 표현이에요. 물론 다른 사람에 대해서 얘기할 수도 있겠죠. As she gets older, as we get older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지만 일단 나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라고 가정했을 때 as I get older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고요. 나이가 들수록이라고 하는 거는 the older I get 라고만 하면 돼요. The older I get. 예를 들어서 time seems to go faster as we get older. Time seems to go faster as we get older. As we get older 라고 했죠. 나이가 들면서 시간이 더 빨리 가는 것 같다. 여기서 seems to가 은근히 중요해요. 이 seems to가 없으면은 time goes faster가 되잖아요. 그러면은 실제로 시간이 더 빨리 가는 거예요. 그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런 느낌이 드는 거니까 seems to라는 표현이 여기선 꼭 들어가야 돼요. Time seems to go faster as we get older. Time seems to go faster as we get older. 나이가 들면서 시간이 더 빨리 가는 것 같다 라고 하는 거고요. 그 변화가 똑같이 나이의 변화에 비례해서 똑같이 비례해서 그것이 변화한다라는 그런 부분을 좀 강조해서 얘기를 할 때는 우리가 the older we get라는 표현을 쓰는 거예요. 근데 문장이 조금 더 복잡해져요. The older we get, the faster time seems to go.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야 되는데 이거는 제가 라이브 아카데미 본 채널에서 한번 정리를 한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를 이 표현도 사실 중요한 표현이죠. 왜냐면 우리가 일상적으로 많이 쓰니까요. 이것도 아직 확실하게 못 배우셨다면 그걸 다시 찾아가셔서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쨌든 오늘은 조금 더 넓게 이런 표현들이 있다라는 거를 조금 여러분이 이번 기회에 정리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When I was young, when I was younger, 아직 젊은 축에 속해 있을 때는 when I was younger 이렇게 비교급으로 표현을 하는 거. 그리고 어렸을 때라고 할 때는 when I was little 라고 하는 거고, 이제 학교를 다녔던 학생이었을 때 이런 얘기들을 할 때는 그거 각각에 맞춰서 when I was in middle school, when I was in high school, when I was in university, 그리고 그냥 when I was in school라고 하면은 보통은 이게 이제 대학교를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리고 방금 얘기를 했던 두 가지요. 나이가 들면서 as I get older, 그리고 나이가 들수록 the older I get 라고 표현을 하는 거예요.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날게요.
Boom, boom, there's a knock at the door, but don't freeze in your tracks.
It's the chance that you've been waiting for. It's the light coming through the cracks. When life shows an open door.